Sa Elasa Tiribi.
우리 어머니 늘
슈! 맞다, 요즘에 제가 다시 웹툰을 보고 있는데 네이버의 일요일 웹툰 수희영 정말 재밌습니다. 그거 너무 씨발이고 <laughs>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아니 굉장히 재밌는데? 뭐 제가 수희에 이입하진 않죠? 네, 역캠도 아니고. 링규가 <laughs> 재밌다는 거 왜 존나 기구한 내용일 텐데? <laughs> 그거 보고 이제 댓글까지 보는 게 제일 재밌음. 그냥 뭐 나는 이제 방송인이니까 관련된 부분도 있고 재밌음? 근데 좀 피폐물이긴 해요. 피폐물이긴 한데 피폐물? 좀 피폐물이긴 한데 그래도 재밌다고 생각해. 좋은 내용도 어느 정도 있고. 달달한 거요? 저 달달한 거도 봐요. 그 뭐냐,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일요일 웹툰에 그 급식들 연애하는 거 있는데. 아, 맞아. 별 2, 3샵. 저 그런 것도 좋아해요. 별 2, 3샵은 기구한 거 아닙니다. 그냥 러브 코미디 물이에요. 아니 나 기구한 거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사람을 무슨 그냥 기구 수집가로 보고 있네.
정답입니다.
저는 재밌는 걸 좋아할 뿐이에요. 기구한 거만 보는 건 아닌데 기구 수집가는 맞잖아? 이래서 눈치가 빠른 꼬맹이들은 싫다니까? <laughs> 근데 저는 그거 약간 보던 웹툰들 있으면은, 아니 웹툰에 좀 그런 종류가 많거든요? 좀 용두사미? 갑자기 뒤로 갈수록 진짜 전개도 질질 끌고 내용도 이상하고 웹툰 쪽에 특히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은데 나는 근데 그거 꾹 참고 보고 이 씨 완결 도대체 어떻게 낼까 하면서 <laughs> 나는 하차 잘 안 해. 그냥 이제 귀찮아서 안 보거나 이런 거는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존나 재미없네 그만 봐야겠다 하고 하는 건 잘 없어요. 저 방송 접으면은 글 쓰려고 하나 열심히 구상 중인 거 있음.
뱀은 온몸으로 싸우지. 나도 그래.
아니요, 작가 되면 닉네임 바꿔야죠. 바로 세탁 갈겨야지. <laughs>
따간 각오해라. 망치는 게 좋을걸! 이 주먹은 간식이 아니라.
근데 원래 초반부터 생각 많이 하게 하면 안 돼. 그런 거는 나중에 해야지. 초반에는 재미 위주로 쓰는 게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당이 안 되면 덤비지 말았어야지.
아 이거 씨, 밑에 바위 있잖아.
에라이씨. 이게 최선이었다. 제가 텔이 아니어가지고 방금 이제 잡고 죽는 게 귀환도 빠르고 좋음.
백사의 힘은 벌써 가졌는데 그 외모도 갖고 싶네. 어머니를 위해!
아, 이거 또 바위 있는 거 아니야?
주변에 밥차 안 와 있나? 배고픈데.
예? 야, 무슨 창을. 아니 진짜 무슨 까비 수준도 아니게 존나 대충 던지네? 아니 압박이라도 하든가 양옆에서 쪼이게.
우리 싸우려면 연습이 필요해.
이 사람 그 뭐시냐 얼건 가던데요?
난 질리도록 연습. 난 그냥 이기는 게 아니라 멋지게 이겨.
아우 씨 뒤지게 세네 그냥.
최고한테 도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너도 알잖아. 싸우자는 건 지겠다는 뜻이라고.
이거 아니야. 왜 4대3을 하려고 그래. 아이 돌아버리겠네 진짜.
고향 가본 지 오래됐네. 지금은 어떤 모습이려나.
하, 딜 진짜 평타 딜이 안 박히네.
한테 얘기해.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벌써 피가 끓는 느낌인데.
와, 바이 무슨 12분에 10kill을 관여했냐?
평화가 함께.
적을 처치.
그래도 방금 한타 해가지고 어느 정도 복구는 했네. 어? 변신 못했다. 아이 진짜 상점 밖에서 변신 좀 할 수 있게 해주지. 30만원짜리 스킨인데 이렇게 불편하게 변신을 해야 해?
감당이 안 되면 덤비질 말았어야지.
아트 국 뺐다이. 까비.
백사처럼 나
얼트록스? 다른 건 모르겠고 세트가 방템에 좀 약해가지고 약간 그런 면이 좀 돋보이긴 하는데? 그저 방템에 약한 새끼.
어머니 덕분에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
이게 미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리야 고혈 빨아놓고 좀 그렇다.
이봐, 뱀이 엎치기
아, 징크스가 괴물이 돼가는데?
나처럼 싸우려면 연습이 필요해. 난 질리도록 연습해.
어이씨, 상대 건 줄. <laughs> 아, 진 거 같은데? 조합도 상대 쪽이 훨씬 좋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리 동네 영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카메라 앞에 서기 전에 악당들을 상대하고 다녔다.
저는 우리 팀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 건지 무슨 플레이가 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촬영할 때는 몇 번 다시 더블 깎는 정도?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사 티리비.
니달리는 그 와중에 레드 쳐먹고 있네. 하, 이 새끼 왜 이렇게 군반 마렵지 진짜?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시라. 라스리안 온디. 가엔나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걸로 다 비볐다. 바이가 갑자기 좀 박아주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Good good. 진짜 이제 꺾었네 우리가 역으로. 하지만 갑자기 우리 팀이 신나서 받기 시작한다면 완전 탱아트네. 야, 이거 샌드위치 되겠다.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시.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도저히
미드 기반 세트.
안 되면 덤비지 말았어야지.
그러니까 아트 단단하긴 한데 탱하니까 너무 노딜인데? 이게 탱템이 라인전이 되게 세거든요?
뱀에 납치 안 와 있나? 배고픈데.
근데 이게 라인전이 세고 중반쯤 들어가면은 좀 애매해져 버림. 뭔가 딜도 안 되고 그렇다고 탱도 안 되고.
이건 뱀이 덮치기 전에 목마른 그거야.
사 엘레사 티리비.
우리 어머니 늘
슛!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말아요.
GG.
레사 티리비.
All AD긴 한데 상대도 뭐 탱크 없어가지고 괜찮을 듯? 뭐 양쪽 다 all AD면요?
감당이 안 되면 덤비지
그럼 뭐 탱 있는 쪽이나 그냥 잘하는 쪽이 유리한 거죠. All AD가 문제되는 점은 상대가 방템 하나 띡 올리면 효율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대하고 다녔다고. 어디 네 근육 좀 보자.
그냥 가라! 왜 갑자기 이래 타이밍에 이제 앞으로 걸어 나왔지? 밴 그냥 싫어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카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레넥톤 아니면 워윅 밴 추천하긴 해요.
뱀이 덮치기 전에 목마른 그거야.
아, 죽었다. 어? 레벨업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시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은데 싸우면 재밌다 하는 매치업 있나요?
지겠다는 뜻이라.
다리우스? <laughs> 다리우스 같은 경우가 진짜 딱 그런 비슷한 느낌이죠. 적당히 손싸움에다가 예, 아까 빅 웨이브 그부랑 같이 먹어가지고 경험치 차이가 얼마 안 나네.
지금은 어떤 모습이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요? 다리가 유리한데? 그냥 kiting만 잘하면 다리우스가 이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저 티어에서는 세트가 좀 더 유리한 거고 고tier 갈수록 다리우스가 좀 더 유리한 거고.
비평은 내 고향에서 행태 부린다는 게
후, 겨우 살았네.
벌써 피가 끓는 느낌인데.
자, 나가자, 그부야.
착하게 사는 것도
Good.
역사처럼 나도 가족 일이라면 쉽게 물러서지 않는다고.
아, 잠깐만. <laughs> 한 판에 가다세 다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고한테 도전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부가 top 잘 봐주네. 다리 상대로 정복자 드는 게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가 kiting 조금만 해도 치속을 활용하기가 힘들어요.
사 엘레사 티리 완벽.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뱀이 덮치기 전에 모험하는
그부가 잘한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본데.
라스리안 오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What?
집중하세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싸우려면 연습이 필요해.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 너무 오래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 이제 보니까 상대랑 우리랑 둘 다 텔 없네. 이런 판 귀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대 버린.
흔들리지 말아요.
뭐라?
초보한테 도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너도 알잖아.
라스리안 온 평화가 집중하세요.
Hey hey hey. 오케이 bye.
전장의 지배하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Hey hey hey. 앞발키리를 막 쓰면 어떡해.
우리 어머니는 늘 내 하다고 하셨지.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든든하다 가붕이. 근데 이거 적용이 된 딜인가? 이거 바론 대포 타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리비
반각 시켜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뱀이 덮치기 전에 몸만은
가엔나 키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노틸의 지원이 와버렸어. 우리도 캐틀 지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진 것 같.
아군이
근데 이거 사실 4대3 해도 이길 것 같긴 함. 근데 제드가 나오네. 제드는 안 될 것 같은데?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오.
이번 한타에서 무조건 끝나. 저 필살기 돌았음.
어머니는 늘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더블 킬.
평화가 함께하시길.
장비, 이 멍청이 좀 치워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 필살기 쓸 필요도 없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남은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